여러분이 참고하셔야 될 게 부적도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어요. 부적을 다 갖고 다니는 사람도 다 좋지는 않듯이 안 좋고, 그 다음에 부적을 많이 갖고 있는다 그래서 좋은 건 아니에요. 내가 만약에 건강이 안 좋아져서 건강 부적을 썼으면 건강이 회복됐으면 바로 소멸을 시켜버려야 돼요. 부적이라는 것은 지녔으면은 나 혼자만 알고 있어야 돼요. 특히 나비 부적, 생식기 부적, 그거 함부로 갖고 다니시면 안 돼요. 구설이 따를 수가 있고 사건 사고가 날 수가 있어요. 요새 시대가 무섭잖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원당입니다, 여러분. 부적이요? 아, 그래요. 제가 말씀드릴게요. 이제 한 해도 끝나고 새로운 또 내년에는 토끼 해잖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해가 바뀌면 한 해가 운세가 어떨까 궁금해서 점집을 많이 다니실 거예요. 또 힘들 때 이제 부적을 이렇게 권하시면 부적을 지닐 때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 여러분이 참고하셔야 될 게 부적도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어요. 부적을 다 갖고 다니는 사람도 다 좋지는 않듯이 안 좋고, 그 다음에 부적을 많이 갖고 있는다 그래서 좋은 건 아니에요. 예를 들게 되면 저희 점사 보러 오셨는데 아, 머리가 너무 아픈 거야. 근데 이상해가지고 내가 물어봤어. 혹시 부적 갖고 있는 거 있냐 그랬더니 네, 있어요 이러는 거야. 부적이 세상에 15개를 갖고 있는 거야. 버리지를 않고 태우지를 않고 그걸 계속 갖고 있었던 거야. 한 집에 갖고 하나 그걸 몇 년, 10년 가까이를 그 부적을 그렇게 갖고 다녔던 거야. 그러니까 지도 안 좋고 힘들고. 부적이는 내가 만약에 건강이 안 좋아져서 건강 부적을 썼으면 건강이 회복됐으면 바로 소멸을 시켜버려야 돼요. 태워버려야 돼요. 그걸 계속 갖고 다니는 게 아니고, 사업이 안 됐다, 사업이 잘 풀렸어, 사업 부적을 갖고 있다가 잘 됐으면 또 소각시켜버려야 돼요. 뭐 사고가 있다, 올해 사고수가 있다 이러면은 그 사고수에 대한 부적을 썼으면 그 해에 대해서 사고가 없으면 태워버려야 된다. 부적을 자꾸 몸에 지니고 있으면 안 좋아. 왜? 부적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나쁜 기운을 막아주기 위해서, 맥힌 걸 풀어주기 위해서 일시방편으로 주는 약이에요. 우리가 병원에 가서 약을 먹으면 처방제를 받아서 나면은 그 약을 안 먹잖아요. 똑같은 거예요. 그리고 부적이라는 것은 지녔으면은 나 혼자만 알고 있어야 돼. 누구한테 남발을 하면 안 돼. 펴봐서도 안 돼. 그러면 그 부적은 효과가 없어져요. 근데 그 부적을 갖고 온 동네방네 떠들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가서 보여주는 사람이 있어요. 그 아무런 효과 없어요. 부적이라는 거는 내가 보호하기 위해서 보호막으로 갖고 다니는 거거든요. 근데 그걸 남이 알았으면 효과가 없다고요. 특히 나비 부적, 생식기 부적, 그거 함부로 갖고 다니시면 안 돼요. 그런 부적들은 얼마 전에도 저한테 톡이 와가지고 물어보시는 게 상의드린다고 나비 부적하고 생식기 부적을 저 알고 싶다고 갖고 다녀도 되냐고 물어보길래 내가 그랬어요. 술집 나가요? 그랬어요. 내가. 아니면 남자 복이 없어요? 그리고 함부로 갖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. 그거를 갖고 다니다가 잘못해가지고 남자들이 꼬여가지고 구설이 따를 수가 있고 사건 사고가 날 수가 있어요. 요새 시대가 무섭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함부로 갖고 다니시면 안 돼요. 영업하시는 분들, 사업하시는 분들, 뭐 그런 걸 갖고 다 어디 보관을 해놓고 있으면 손님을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그걸 못 모르고 갖고 있고 일반인들이 그걸 갖고 다니다가 사고가 나시는 분들도 봤어요, 저는. 그랬듯이 부적은 나의 보호막을 근데 나 혼자만 알고 있어야 돼요. 그리고 부적은 3개 이상은 갖고 있으시면 안 돼요. 그리고 자기가 그 부적에 대한 그게 됐으면은 다 빨리빨리 소각을 시켜서 태우세요. 그리고 부적을 내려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. 선생님들, 직접 쓰시는 분들, 또 만물상에 가서 사다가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어요. 복사해가지고 파신 그런 거를 일반인들이 또 그거를 무당들이 선생님들이 알려줘가지고 자기네가 삼재래 그리고 거기 있는데 가가 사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있더라고, 만물상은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밤 자시에 쓰는데 저는 부적을 많이 쓰지는 않아요. 저도 부적 할아버지 내려봤는데 10년 걸렸어요. 그래서 웬만한 부적은 진짜 특별하지 않는 부적 이상은 잘 안 쓰려고. 왜 기가 답답해지고 의외로 몸이 더 아파요. 힘들어져요. 부적을 쓰려면 모든 걸 다 집중을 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부적을 미리 써놔서도 안 되고, 부적은 그때그때 선생님들이 그때그때 써주는 선생님들한테 쓰시고, 그리고 또 보여주기로 부적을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일부러 앞에서 막 보여주기 위해서. 그거 아니에요. 부적을 썼으면 써가지고 신당에 올려가지고 최하 3일, 이틀 3일은 기도해서 올려서 합수를 받아서 그 부적을 내려주셔야 게 정확한 것이지, 그 앞에서 보여주는 쇼맨십의 부적은 갖고 다니시지 마세요. 그건 다 남발하는 거기 때문에. 그리고 사서 주시는 분들도 있어요. 부적을 못 쓰니까. 그분의 정성이겠지만 들어가서 할 수도 있겠지만, 되도록이면은 예를 들어서 부적을 2, 3일 후에 찾으러 오세요. 이런 분들한테 쓰셔도 되지만, 그날 그런 나머지 부적은 지니지 마세요. 하지 마시고 앞에서 막 희갈 사람들 보여주고 진짜 이 선생님 부적 이렇게 쓰시는 걸, 그분 기가 있어서 쓰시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. 내가 한두 명 선생님들 봤을 땐 그런 선생님들도 있지만 쇼맨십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왜 특이해야 되니까 남한테 보여줘야 되는 거, 그건 아니에요. 그런 부적을 이제 내년에 또 새해가 바뀌고 여러분들이 많이 점집을 또 다니실 것이고 상담하러 가실 것이니까 그걸 확실하게 알아서 알고 계시면은 낭패는 안 봐요. 여러분 아셨죠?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